안녕하세요. 강건조 실험실의 조재만입니다. 오늘은 UX 250h 렉서스 차 리뷰인데요. 본의 아니게 차 리뷰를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좀 낯서네요. UX 크루라고 하는 시승 이벤트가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UX 크루가 됐어요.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. 차를 시승해 보면서 차의 장점이나 이런 것들 보고, 그리고 이 UX 차량이 가지고 있는 마케팅 컨셉이요, 이기적인 그 나의 모습이라는 컨셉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기만의 이기적인 컨셉에 맞는 사진들을 소셜 네트워크에 올려서 공유하는 것들이 이번 이벤트의 목적입니다. 그래서 차를 인도 받았고요. 그리고 한 며칠 동안 일단 먼저 타봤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그 테스트들을 해봤는데요. 렉서스 차는 처음이에요. 뭐 물론 뭐 차를 많이 타본 건 아니지만 다양한 국산 차들도 꽤 타봤고요. 그리고 얼마 전부터 차를 바꿀 생각이 있어서 몇 가지 유럽 차들이나 이런 차들을 시승해 보면서 느꼈던 것들이 있는데, 오늘 한 며칠 동안 렉서스 타보면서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. 첫 번째로는 일단 유럽 차하고는 느낌이 많이 다르고요. 그리고 국산차하고는 비슷한 그런 느낌들도 있지만 그게 한층 업그레이드 된 듯한 그런 느낌들이 되게 많았어요. 솔직히 렉서스를 받아서 운전을 시작하면서 생각보다 신경 쓸 게 거의 없는, 뭐 우리나라 차랑 너무 비슷한 것들도 있었고요. 뭐 인터페이스나 이런 것들이 익숙하기도 했고, 그리고 또 하나는 반응하는 거나 느끼는 것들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부드럽고 편안해서 제 개인적인 성향에는 상당히 맞는 그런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물론 뭐 모델마다 다르고 회사마다 좀 차이가 나겠지만 렉서스는 여러 가지 면에서 참 안정적으로 차를 잘 만드는 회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. 우선 이 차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면요. 우선 말씀드린 대로 이기적인이라는 마케팅 컨셉을 잡을 만한 정도의 아주 매력적인 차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솔직히 가족이 많은 그런 집보다는 젊은, 그리고 혼자 혹은 부부, 아이가 없는 부부들을 위해서 최적화된 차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뒷좌석이 그렇게 좁지는 않아요. 사람 탔을 때 뒤에 타신 분들한테 물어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아주 좁진 않고 뭐 카시트 하나, 그 다음에 뭐 카시트 하나 두 개 정도 뭐 설치해도 뭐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으실 정도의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. 그러나 그렇게 됐을 경우에 트렁크 공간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작기 때문에 다른 짐이나 이런 것들을 싣기는 만만치 않은 차예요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두 명이 부부가 앞에 타고 뒤에 베이비 카시트 하나 정도 있고 그 다음에 간단한 물건들을 실어서 다니는 그 정도 공간으로 치면 아주 훌륭한 정도의 차가 아닐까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혼자나 혹은 업무용으로 쓰는 차량으로도 아주 훌륭할 것 같아요.
약 1km 전방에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물론 시작 가격이 <laughs> 워낙 높기 때문에 그냥 업무용으로 막 쓰기에는 편안한 차는 아니에요. 그러나 두 명이서 타기에는 아주 완벽한 그런 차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. 그리고 뭐 주행이나 이런 느낌에서는 대단히 편하네요.
약 500m 전방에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뭐 밟으면 쭉 천천히 나가고요. 그리고 모드도 몇 가지 종류가 있어서 그 모드에 따라서 상당히 다양한 재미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차이기도 합니다. 기본적으로 모든 구성이나 그 다음에 컨트롤할 수 있는 거는 운전자를 위해서 많은 부분을 배려했다고 생각이 들어요. 뭐 예를 들면은 화면 터치나 이런 것들이 일단 안 돼요. 그래서 화면 터치라 <laughs> 생각을 할 수가 없고요. 할 필요도 없어요. 이 center fascia의 앞쪽, 그 다음에 모든 조정해야 될 것들을 운전석 쪽으로 살짝 틸트가 돼 있어서 모든 것이 한 손 안에 들어옵니다. 뭐 등받이에서 등을 떼지 않아도 충분히 모든 손으로 다 컨트롤이 될 정도의 범위 안에 다 들어있어요. 그래서 상당히 편리하고요. 그 다음에 속도를 운행하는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스포츠나 노멀이나 에코 모드 같은 것들을 이쪽에 배치를 했는데 생각보다 직관적이고 되게 좋아요. 그리고 뭐 거의 모든 기능들, 기본적으로 많이 있는 안전 기능이라든지 뭐 adaptive cruise control이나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 다 가지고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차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. 또 하나는 하이브리드거든요. 하이브리드를 저는 처음 타봤어요. 물론 뭐 뒤에 탑승하거나 뭐 이렇게는 해봤지만 운전석에 앉아본 건 처음인데 하이브리드라는 것을 느끼기 상당히 쉽지 않아요. 대부분 알아서 엔진 켜지고요. 알아서 뭐 모터로 전환되고요. 그래서 상당히 조용한 가운데 변속 쇼크 하나 없이 완벽하게 움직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. 뭐 엔진이 갑자기 꺼지는 느낌이 든다거나 혹은 그런 것조차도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. 첫 번째로 렉서스가 워낙 조용한 차이기도 하고요. 두 번째로는 변환에 대해서 많은 노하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엑셀을 심하게 밟아서 엔진을 좀 많이 쓰면 엔진음이 나오긴 하지만, 엔진음이 들리긴 하지만, 그러면서 변속되는 변속 쇼크라든지 혹은 모터에서 엔진으로 바뀔 때 그런 느낌들, 이런 것들은 거의 존재하지 않는, 예민한 사람들은 느낄 수 있겠죠. 근데 굳이 의식하지 않는 한 느끼기 참 힘들 정도로 아주 잘 셋업이 돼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솔직히 조금 더 궁금해졌어요. 다른 종류의 다른 회사에서 만든 하이브리드도 이렇게 깔끔하게 움직이나?
약 100km 전방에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솔직히 다른 하이브리드 경험해보지 않아서 이 정도일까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도 잘 만들어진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도요타가 오랫동안 하이브리드에 공을 들였던 그런 이유가 좀 있지 않나 라는 생각들이 좀 들어요.
약 500m 전방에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그래서 하이브리드에 대해서는 좀 그런 평가를 내릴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는 adaptive cruise control하고 그 다음에 차선 유지 보조 장치들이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몇 차례 걸쳐서 사용을 해봤는데, 첫 번째로 차선 유지는 솔직히 조금 불안한 느낌은 없잖아 있어요. 물론 제가 타본 모든 종류의 차선 유지 차량들이 대부분 그렇게 깔끔하고 안정적으로 작동되진 않았거든요. 그래서 그거에 비한다면 상당히 잘 셋업이 되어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약간 벗어나기 시작할 때 경고를 준다든지 진동 경고를 주면서 살짝 안쪽으로 꺾어주는데, 그게 그렇게 심하게 확확 꺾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꺾이는 것을 볼 수 있고요. 또 하나는 차선의 중앙 쪽을 밟기보다는 얘도 약간은 오른쪽으로 살짝 치우치는 경향이 없잖아 있어요. 그건 차선의 폭이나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하는데, 어쨌거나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. 그리고 고속주행을 하거나 차선이 조금 선명하게 되어 있지 않은 곳에서는 약간 좌우로 흔들리는 것 같이 왼쪽으로 한번 붙었다 오른쪽으로 한번 붙었다 그런 현상들이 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앞차가 끼어들거나 혹은 앞에 이제 교통체증이 발생했을 때 adaptive control이 크루즈 컨트롤이 천천히 속도를 줄이는 거나 이런 것들은 제가 경험한 다른 차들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요. 그래서 급격히 쓰거나 갑자기 차가 끼어든다고 해서 급격히 반응하지 않습니다. 어느 정도 거리가 있으면 알아서 천천히 속도를 줄이면서 앞차하고의 간격을 유지시켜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상당히 adaptive cruise control이나 아니면 차선 유지 보조나 이런 것들은 되게 만족스러웠어요. 요번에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된 렉서스에서는요, 새로 적용된 것 중에 하나가 자동 자전거나 사람이 나타났을 때도 그 급정지 보조 장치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. 이건 뭐 테스트 해보긴 좀 그래서 <laughs> 테스트 해보진 않았지만 상당히 믿음직한 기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Adaptive cruise control 쓰면서 브레이크가 작동되는 모습을 보니까 그런 면에서는 훨씬 안정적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그리고 또 다른 걸 좀 보면요, 뭐 이런 나머지 것들은 많은 분들이 리뷰를 했고요. 저보다 잘 아시는 분들이 리뷰를 해서 제가 굳이 설명을 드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냥 개인적으로 차를 잘 모르는 사람이 차를 느끼는 감정만 가지고 얘기를 한다 그러면 정말로 편안한 차인 건 분명합니다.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시는 몇 분을 태워서 같이 이제 운행을 해봤는데요. 물론 엔진음이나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밍밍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차 같지 않다, 뭐 차가 너무 시끄럽다, <laughs> 너무 조용하다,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조용하고 부드럽게 움직이는 걸 좋아하는데, 다른 것들을 떠나서 주차하거나 그럴 때 엔진이 거의 작동되지 않고 전기 모터로만 작동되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하게 주차를 하거나 이럴 수 있다라는 그런 개인적인 느낌이 좀 있고요. 처음에는 시동이 걸려도 그냥 켜져 있기만 하지 아무런 엔진음이나 소리가 나지 않아서 좀 당혹스럽긴 했어요. 그래서 켜졌는지 꺼졌는지 확인하려고 몇 차례 껐다 켰다 하고 이런 경험들도 좀 있었고요. 뭐 그거야 이제 적응하면서 조금 조금씩 나아졌고요. 그리고 조금은 시작할 때 시작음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. 뭐 물론 세팅을 제가 잘 안 만져봐서 그런 게 있는데 껐는지는 모르겠지만 처음에 켰을 때도 너무 조용하고 켜져 있는 것 같지 않아서 좀 낯설긴 했습니다.
약 1km 전방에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 시속 1km 구간입니다.
연비는 거의 환상적이었어요. 처음에 차를 받고 계속 운행 잘 모르는 상태에서 조작을 거의 안 한 상태에서 운행을 했을 때는 표시된 연비가 20.3 리터 정도, 그 킬로미터 per 리터 정도가 나왔고요. 지금 제가 뭐 스포츠 모드로 하고 뭐 여러 번 밟고 이렇게 왔다 갔다 돌아다니다가 지금 측정한 게 18.4 정도가 나와요. 물론 이제 스포츠 모드로 계속 주행을 하다 보면 한 17점대까지도 떨어지는데, 공인연비가 17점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로 본다 그러면 생각보다 꽤 많이 나오는 것 같이 느껴져요.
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 규정 속도를 준수하여 주십시오.
실제로도 지금 꽤 긴 주행을 했는데요. 한 500km 이상 주행을 했는데 현재 엔진 뭐죠? 연료 게이지가 한 반 정도밖에 안 달았어요. 가득 찼을 때. 연료통이 47리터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 반 정도면 한 20, 한 3, 4리터를 가지고 500km를 갈 수 있다면 굉장한 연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참 마음에 들었고요. 그 다음에 주행 성능에 있어서 이게 2000cc 엔진이 되어 있어요. 2000cc 엔진이랑 그 다음에 모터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, 스포츠 모드에서는 상당히 엔진음이 세게 들려요. 그래서 되게 스포티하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물론 그래도 다른 차에 비하면 되게 조용하게 안에서 들리긴 하지만 엔진음이 이제 조금 RPM이 올라가는 느낌들이 들거든요. 실제로 여기는 RPM 게이지는 따로 표시가 되어 있지 않아서 RPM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한 2000년 초반에 도요타 셀리카를 탔을 때의 느낌처럼 엔진이 아주 그 고음의 소리로 올라가는데 소리가 그렇게 거슬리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도요타에 대해서 상당히 좀 보수적으로 좀 생각을 했었는데 요번에 렉서스 시승을 하면서 아, 이게 도요타도 약간은 젊은 감성의 느낌들을 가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꽤 많이 했어요. 그 셀리카에서 왔던 그런 엔진음을 잠깐 다시 들은 것 같아서 스포츠 모드가 상당히 즐거웠고요. 노멀 모드는 그냥 말 그대로 너무도 편안했어요. 그리고 에코 모드는 전반적으로 많이 조용한 상태를 계속 유지한 그런 형태였던 것 같고요. 액세서리나 뭐 이런 것들은 정말로 있는 건 다 있어요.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통풍 시트라든지 열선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되게 자동으로 잘 되어 있고요. 전동 시트나 이런 것들도 깔끔하게 잘 움직이고 뭐 별로 신경 쓰이는 건 없고요. 그 다음에 뭐 트렁크 테일게이트도 상당히 작동이 원활했고요. 그래서 뭐 별로 불편함이나 이런 거 없이 즐겁게 잘 운전하고 있습니다. 인터페이스나 이런 것들은 처음엔 조금 낯설어서 조금 고민했는데 조금 조금 만져보다 보니까 운전하면서 신경 안 쓰고 건드릴 수 있어요. 뭐 다른 차들처럼 뭐 누르기 위해서 어떤 걸 누르기 위해서 뭐 쳐다봐야 된다거나 이런 거 없이 손을 대면 항상 그 위치들에 있어서 상당히 편리했고요. 그 다음에 스포츠 모드나 노멀, 에코 모드 돌리는 이 조그는 제가 보기엔 신의 한 수가 아니었나 싶어요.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상당히 주목성이 좋고 조절하기도 대단히 좋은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모니터를 컨트롤하는 터치패드에 대해서 사람들이 조금 말들이 많았어요. 뭐 불편하다, 뭐 어렵다, 이 불편한 걸 계속 유지하고 있다 그랬는데 저도 처음에는 좀 많이 불편했어요. 그리고 햅틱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움직이면 뭐가 걸릴 때마다 톡톡 튀는데 이게 좀 심하게 튀어서 아, 이거 좀 불편하지 않나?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계속 쓰다 보니까 생각보다 편리하게 움직일 수 있었어요. 특히나 보면서 터치를 하기 위해서 자리에 일어나지 않아도 바로 이쪽 조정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크게 불편하지 않고 그렇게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단지 좀 아쉬운 건요, 일단 아직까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지 않아요. 안드로이드도 지원하지 않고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카카오맵이나 혹은 티맵이나 이런 것들을 쓰면 조금 더 편리하게 교통 상황에 맞는 내비게이션 기능을 지원할 수 있는데 그걸 지원하지 않는다는 게 조금 불편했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내장 내비게이션이 아틀란스인가요? 아틀란티스인가요? 그 맵을 쓰는데 그걸 제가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되게 낯설었어요. 뭐 이렇게 공중이나 뭐 이런 것들을 잘 뭐 view라든지 이런 것들이 저한테 익숙하지 않은 view들이라서 그래서 조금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 이거는 뭐 쓰면서 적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간단한 형태의 리뷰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뭐 다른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뭐 말 그대로 편리한 기능들은 다 있는 것 같아요. 뭐 홀드 기능이라고 그래서 잠깐 정지해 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어도 차가 움직이지 않는 거라든지, 혹은 EV 모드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다든지, 그 다음에 또 통풍 시트, 그 다음에 특이하게도 CDP가 내장되어 있어요.
약 1km 전방에 도로 단속이 끝납니다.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요즘 CDP가 거의 없는데 CDP가 있어서 의외로 조금 낯설었는데 생각보다 재밌었어요. 왜냐하면 오늘 마침 뭐 마트에 가서 물건을 샀는데 기념품으로 해가지고 CD 한 장을 <laughs> 받았거든요. 유지아의 30주년 기념 CD를 받았는데 그걸 틀어보니까 아, 이게 CD를 틀을 수 있다는 것도 이제는 하나의 장점이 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했어요. 그 얘기를 하면 또 한 가지 해야 되는 게 오디오 세팅이에요. 오디오 세팅이 생각보다 좋아요. 기본 오디오거든요. 제가 알기로는 여기 뭐 고급 뭐 오디오가 돼 있다라는 생각은 안 드는데, 그리고 기본 옵션에도 기본 오디오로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뭐 JBL이나 아니면 뭐 파나소닉이나 뭐가 달려 있겠죠. 근데 도요타나 렉서스의 오디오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생각보다 오디오의 품질이 좋았어요. 깔끔하고 명료하고. 그래서 조금 욕심이 나는 건 하이엔드 오디오가 내장되어 있는 렉서스는 어떨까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꼭 ES나 뭐 이런 상위급 렉서스를 한 번 더 시승해 보고 싶은 욕심이 자꾸 드네요. 오늘 뭐 운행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리뷰는 다른 리뷰들 많이 보시고요. 제가 느끼는 솔직한 심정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